이월 이십사일 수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육백사 장 완전한 사랑 일 절과 삼 절 부릅니다. 사백, 아, 육백사 장 완전한 사랑입니다. 완전한 사랑 하나님의 사랑 다함이 없는 사랑에 겨워 둘 한 몸 되어 보람있게 살라 손 모아 주님 앞에 빕니다. 슬픔을 이길 기쁨 주시옵고 다툼을 없앨 평화 내리사 사랑의 아침 환히 통통오는 행복한 나날 되게 하소서. 아멘. 베드로전서 삼 장 육 절과 칠 절 두 절 말씀 봉독합니다. 삼 장 육, 칠 절입니다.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이 된 것이니라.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 사라가 아브라함, 남편 아브라함을 향하여 주라 이렇게 칭했다. 그렇게 칭함으로 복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 이런 말씀이 되겠는데요. 이제 아브라함의 부인 사라가 남편 아브라함을 향하여 호칭을 하기를 주라 호칭한 것이 창세기 십팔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때에 퀴리오스, 이제 우리 신약의 성경으로 어, 퀴리오스라고 이렇게 번역을 해 놓았습니다. 이 주라고 하는 부분을, 근데 이 퀴리오스라고 하는 말이 어, 그 상대가 그 퀴리오스라고 호, 어, 칭함을 받는 그 사람이 가진 그 주권의 합법성, 그리고 그 사람이 가진 권세의 정당성을 인정하는 단어예요. 그래서 이 퀴리오스는 인간이 하나님을 향하여 부를 때에, 그리스도를 부를 때에 퀴리오스라고 이렇게 칭합니다. 또 로마 제국 시민들이 황제를 부를 때에도 퀴리오스입니다. 또 당시에 노예가 주인을 부를 때에 퀴리오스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이런 것을 볼 때에 어떤 사람이 누군가를 향해서 퀴리오스라고 부른다면 그분에게 자신이 철저히 순종하겠다는 의사를 표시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는 겁니다. 내가 당신에게 다 순종하겠습니다. 당신이 가지고 있는 이 주권의 합법성을 인정하고 그 권세의 정당성을 인정합니다. 나는 당신 앞에 모든 것을 다 바쳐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그 마음의 중심을 두고 부르는 호칭이 퀴리오스이다고요. 근데 사라가 남편 아브라함에게 이 퀴리오스라고 불렀다는 것이지요. 그렇게 부른 것만큼 순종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그렇게 했는데 우리들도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뜻이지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남편들아 라고 이제는 남편을 향하여 아내에 대해서 어떻게 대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여기서 지식은 어떤 지식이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에요. 그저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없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했을 때 여기 지식은 그 중에 어떤 지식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내신 결혼 제도, 결혼 관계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 그것을 아는 지식이에요. 그 아는 지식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이 아브라함 때도 그러했지만은 지금 이, 이 베드로서가 쓰여지고 있는 이 로마 시대에도 아내는 남편의 소유물 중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이 아내의 그 지위나 인격이 전혀 그렇게 존중을 받지 못하는 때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브라함 때 그 이후에도 그렇지만은 뭐 한 남자 밑, 밑에 수많은 여자들 데리고 살잖아요. 일부 다처로, 다처제도로. 왕들만 그런 것이 아니고 일반 사회에서도 많이 그리했거든요. 그래, 아내는 남편의 하나의 어떤 부속품 정도로밖에 인정받지 못하는 때였습니다. 그래서 이 남편들이 아내를 아주 함부로 해요. 아주 함부로 대합니다. 인격적으로 대접도 없고 육체적으로도 가혹하고 함부로 그렇게 됐어요. 완전 일방통행식이지요. 그런데 베드로는 그런 것을, 그런 것에 대해서 이제 돌이켜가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부부관계, 하나님이 바라시는 결혼관계의 지식을 알아가지고 그 지식 안에 머물러 있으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 남편들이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아내의 지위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잘 이해해라, 잘 알아라, 그 지식을 따라서 동거해라. 뭐 동거하라는 말은 함께 지나는, 지내라는 말이죠. 그러면 함께 지내지 않는 부부도 있습니까? 당시에는 그런 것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냥 이름만 부부일 뿐이고 남편은 그 자기 아내 그저 버려놓고 살아요. 다른 여자하고 살아요. 또 여기저기 다른 여자들을 이렇게 불러들여서 이렇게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함께 지내라는 겁니다. 각방 쓰지 말고 한 방 쓰라는 것이죠. 다른 방에 전전하고 다니지 말고 자기 아내와 한 방을 쓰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아내의 연약한 것을 연약한 그릇으로 잘 소중히 다루라고 하는 겁니다. 뭐 그릇은 이 뭐 나무 그릇도 있고 뭐 돌 그릇도 있고 그러겠지만 그런 그릇하고 달리 이 사기 그릇이나 유리 그릇은 얼마나 연약합니까? 조금만 실수, 실수하게 되어지면 깨지기 십상이죠. 그래서 이 연약한 그릇으로 자기 아내를 그렇게 대해라, 그렇게 소중히 다루어라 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또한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존재, 귀한 존재로 여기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은혜다. 은혜는 하나님께로 우리에게 부어지는 것이죠. 근데 그 여기서 말하는 이 생명은 영원한 생명을 가리키죠. 영원한 생명을 함께 누리고 이어받을 그런 놀라운 은혜를 받은 자로 그렇게 귀하게 귀하게 여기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할 때에 기도가 막히지 아니한다. 기도가 막히지 아니한다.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괴롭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쉽게 무시하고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뜻에 합당하고 나서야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내신 아내를 함부로 하고 소홀히 하고 그럴 때 하나님이 괴로, 괴로워하시는데 그렇게 하고서 어떻게 기도의 문이 열려날 수 있겠고 어찌 기도의 응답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이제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기 전에 정말 아내에 대해서 정말 소중하게 잘 하고 있는지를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지식을 따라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따라서 너희 아내하고 동거하고 또 연약한 그릇으로 그렇게 소중히 다루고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그렇게 존귀히 여기라. 이, 이 내용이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남편들아 아내를 지극히 아끼라. 사랑하라. 위해 주라. 얼마만큼 위해 줘야 되느냐 하면 자신의 생명을 던져서라도 보호해 줘야 될 대상으로, 그리고 자신의 생명을 던져서라도 그 아내를 대신하여 무엇인가를 할 수 있도록 그럴 만한 마음을 가지고 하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신부로 삼아서 자신의 생명을 던져서 우리를 보호해 주, 죄로부터 보호하시고 또 죄로부터 건져주시기 위해서 대신 죽음에 나아가, 내, 나아가 주셨습니다. 생명을 던져서.
그래 우리도 그렇게 할 수가 있어야 되죠. 남편들 아내를 지극히 아끼라. 그리고 정말로 사랑해라. 그리고 끔찍히 위해 주어라. 자신의 생명을 던져서라도 보호해주고 모든 일을 대신해 주어라. 이 말씀 우리가 받아서 더 좋은 부부관계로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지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부부관계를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주의 법 안에서 우리가 서로를 귀히 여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함께 이루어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늘 주장하시고 인도하시고 또 힘을 주셔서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그 길을 나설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또 어, 부부간에 손잡고 좋은 일을 한번 이루시는 날 되어지고 또 뭔가 함께 에, 그, 그 나들이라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가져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또 좋은 날 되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